이제부터 키워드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여기 안에 키워드가 있고요. 그 키워드에 맞는 그냥 이야기 편하게 하시면 돼요.
네.
자, 뽑으시죠.
유, 옥진욱 또는 강희에 대한 <laughs> 현재.
<laughs> 현재 뭐 함께 작업한 후의 정의.
아, 진짜 평생 같이 함께하고 싶은 사람.
저는 강희, 현재 가장 가까운 사람.
아, 아.
가장 가까운 사람이에요, 저는.
좀 성격이 비슷한 면이 있어요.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때는 완전 상반됐는데 생각하고 약간 이런 것들이 좀, 예.
예. 똑같아. MBTI가 I랑 E 차이지 뒤에 건 다 똑같아가지고 그냥 조용한 옥진욱, 시끄러운 이강희 같은 느낌이에요.
아, 다 똑같아가지고. 아, 뭐 그런 느낌이에요.
<laughs> 네. 그래서 가장 가까운 사람.
네.
통화도 뭐 하루에 매일 한 통씩 하는 것 같아요.
음, 맞아, 맞아.
<laughs>
아, 그래?
아,
아, 뜨아? 하나, 둘, 셋, 뜨아.
아, 어,
아, 저는 뜨거운 차를 좋아해서 아도 즐겨 마시긴 하지만 그건 제가 진짜 시원한 게 땡길 때 그런 거지 막 추워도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셔야 된다 막 이런 건 아니에요.
어, 저도 얼죽아는 아니에요. 얼죽아 뭔지 알아요?
그럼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.
아니야, 너무 무시했나 봐.
알아? 그런 거.
미안해요.
와.
그냥 지금 뭘 먹었을까 상상했을 때는 아이스였어. 날씨가 많이 풀려가지고.
아, 겨지벗집.
겨지버츠 너무나 행복한 팀이었어요.
어,
끝나고도 여러분들 뭐 카메라 감독님들이나 배우서 같이 뭐 술도 한잔 했고, 여기서 만난 모든 분들 다 저는 너무 저한테 소중한 사람들이라서 겨지버츠는 그래서 제가 아까 사랑이라고 했는데 싫다고 진부하다 그랬었죠.
음, 한잔하고. 음, <laughs> 아니, 싫은 게 아니고 진부하다고.
<laughs> 나 이거 오늘 끝까지 갈 거야 이거.
그렇지. 아, 촬영할 때 진짜 편하게 잘해주셔가지고 가족 같다라고 생각했어요.
<laughs>
어.
이 주연들이라서 가장 씬이 많았지만 하나도 안 피곤했어요 사실.
음, 음, 어.
진짜 재밌었어요.
반대로 나오겠다고.
<laughs>
<laughs> 주량.
주량 나왔어. 주량.
소주로 하면 한 2병?
저는 소주 한 병.
어제 나한테 전화로 술 많이 늘었다고.
아니 많이 늘었지.
한 3병까지는 괜찮다고 그랬잖아.
아니야, 아니고 주량은 한 병이라 생각하는데 그 세 병이 이제 내가 무너지기 그까지 먹으면 완전히 내가 아닐 것 같다라는 게 세 병이지.
야, 요즘 컨디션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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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저는 뭐 취하기 시작하는 거에 주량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한 병 먹으면 취하기 때문에 예, 한 병.
한 병? 음. 그럼 취하기 시작하는 것부터 하면 저는 한 병 반? 반 정도? 네.
사랑.
사랑이란 무조건적인 거라고 생각해요. 조건이 없다.
진짜 사랑은 엄마가 자식한테 하는 정도의 사랑이 진짜 사랑인 것 같아요.
같은 맥락인 거네.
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같은 맥락 생각하는 거야.
내가 너무 정리를 잘했죠.
그쵸?
내가 너무 딱 명확하게 얘기했죠.
평소에 사랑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
네, 그럼요.
미래.
미래.
앞으로 이루고 싶은 것이나 미래의 내 모습.
음, 미래에 대해서 저희가 생각 많이 하잖아요. 계획이 그렇게 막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. 그래서 저는 사실 흘러가는 대로 살자 약간 이런 주의긴 한데 굳이 얘기하자면 하루하루 좀 행복하게 보내는 게 저의 미래 계획인 것 같습니다. 네.
근데 비슷한 것 같아요. 사실 이 미래 계획을 세우는 것도 결국 자기가 생각하는 그 행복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걸 상상하는 거니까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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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냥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내가 하고 싶은 일 하고 내 가족들 건강하게 잘 챙기고 내 주변 사람 잘 챙기고.
음. 하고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있고, 음, 음. 벚꽃, 혹은 봄,
벚꽃 혹은 봄. 저는 되게 원래 감상적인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.
음.
눈이 와도 아 저거 이미 저게 녹고 신발에 축축하게 묻을 그 생각이 먼저 들고, 벚꽃도 그냥 꽃이잖아 이런 생각이었는데, 모르겠어요.
막 질척거리는 그런 느낌? 음,
이제 20대 후반이 돼서 그런지 아니면 조금 감수성이 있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계속 막 살고 있어서 그런지 이뻐 보이더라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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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이, 어,
내가 느낀 게 어느 날 내가 꽃을 사진 찍고 있더라?
그래.
내가 봤지, 내 전에 사진 찍고 있어.
<laughs> 어, 음,
꽃 막 사진 찍고 있고 벚꽃도 너무 이쁠 것 같고.
나 벚꽃 하면 사실 뭐 꼭 구경 이렇게 해서 뭐 거창하게 막 구경을 제대로 가보고 그런 적은 없었는데 왠지 그냥 기분이 좋은? 예, 봄 하면 다시 따뜻해지고 좀, 예쁜 옷도 입을 수 있고, 예, 또 벚꽃은 너무 예쁘고, 예, 설레는 감정이 생기는 것 같아요.
마음이 이렇게 막 이렇게 벚꽃벚꽃한 것 같아.
네, 벚꽃 벚꽃은 뭐야?
<laughs> 뭔지 다 알아. 힐링.
힐링. 음.
힐링. 어떻게 힐링하세요?
저는 좀 집에서 쉬면서 에너지를 많이 채우는 편이긴 해요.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영화 보면서 좀 야식 같은 거 먹으면서 뭐 맥주 한 잔 이렇게 먹으면서 좀 힐링하는 편이기도 하고 제 고향 부모님이 여수에 계시는데 거기가 이제 바다가 이렇게 보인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림 작업을 하러 여수에 자주 내려가요. 얼마 전에도 갔다 왔고 근데 바다 보면서 또 그림 그리면서 이렇게 힐링하는 게 요즘에 좀 제 방법인 것 같아요.
힐링. 제 최근 힐링은 형이 시켜줬죠.
음,
보드 타러 가는 거.
아, 스키장. 음,
저는 되게 온전하게 힐링을 잘 즐기지 못하는 편이에요.
음,
왜 하루에 뭘 하지 않으면 되게 불안해하는 스타일이고, 이번에 놀러 갔을 때 정말 어떠한 부담감도 없었고 정말 잘 쉰 것 같아요.
아, 음, 아, 그랬어?
진짜 힐링한 것 같아요.
아, 그랬어?
그냥 눈에 많이 담고 거기 가서 내가 꽃 사진 찍었잖아.
다행이네. <laughs> 맞아.
<laughs> 꽃 사진 찍고,
어,
그랬던 것 같아요.
아, 근데 경치가 진짜 좋긴 했지.
너무 좋았어요.
좋았어, 좋았어. 최애.
최애, 요즘 가장 꽂혀 있는 것.
시집이요.
시집?
예.
아, 저 CGV라고 들어가지고.
아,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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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<laughs>
시집. 그 한용운 시인의 시집을 최근에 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영감이 좀 부족하고 아이디어가 부족할 때 시집을 보면서 조금 아이디어 얻는 것도 있고 글을 읽는 거에서 조금 오는 만족감도 있고 채워지는 느낌.
이렇게 얻는 스타일이구나. 아, 맞아. 그런 게 있어.
근데 산문이나 장편 같은 경우는 좀 부담스럽잖아요. 근데 뭔가 다른 걸 하다가도 잠깐 잠깐 보면서 마음의 양식을 채울 수 있어서 요즘에는 시집을 항상 챙겨 다니는 것 같아요.
제 최애 요즘 가장 꽂혀 있는 건 두 가지인데 복싱이랑 피아노에 꽂혀 있는데 저는 정말 너무 저한테 맞는 운동을 찾은 거예요.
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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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갈 때마다 설레고 복싱 할 때마다 설레고 너무 재밌고 피아노를 제가 올해 시작을 했어요.
음,
근데 뭐냐면 옛날에 제가 피아노를 포기했던 이유가 다한증 때문에 부끄러워서 포기를 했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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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피아노 치면 땀이 이렇게 맺히니까. 근데 이제 수술도 했겠다. 뭐 음악적으로 되게 감수성 있고 싶어서 했는데 그게 완전 전 달라가지고 다이나믹하게 살고 있구나 느껴요.
어, 아,
복싱하고 이제 집에 가가지고 클래식 치는 거예요. 학원 가가지고.
어.
<laughs>
<laughs> 근데 이중적이네요. 음,
그래서 요새 감수성이 좋은 건가? 클래식 때문에? 막 벚꽃 보고 싶고 뭐 그럴 수도 있겠다.
그럴 수 있지. 아, 그런 게 영향이 있지. 자, 마지막.
마지막. 좋아하는 음악, 노래.
오. <laughs> 어, 저 해봄이가 부른 옥진욱의 겨울지나벚꽃을 제일 많이 듣고 있죠, 요즘에. 예.
거짓말 아니고요.
진짜로. 예.
오케이.
노래도 잘 부르고 또
근데 이 얘기 최근에 많이 해줬어요. 맞아, 진짜인 것 같아.
가수니까 잘하더라고.
한 소절 불러줘요, 형 버전으로. 형 버전으로 불러줘.
아니, 아, 지금, 아, 그래? 하얗게 하얗게 기억 속에서 그 모습 지워질 때쯤.
맞아요. 오, 오케이.
아, 네.
눈빛에서 나한테 가사 알려줘.
<laughs> 맞아?
이게 너무 느껴지네.
음, 음.
그럼 나도 소중한 사람.
아, 그렇지.
너무 좋아. 아니, 진짜로 이게.
이렇게 나와줘야지.
근데 너무 잘 불렀다고 생각해요, 나.
아, 진짜요? 아, 감사합니다. 아, 저 걱정 많이 했거든요.
잘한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좋아요.
아, 역시. 네.
네, 한번 불러볼게요.
네, 해보세요. 네, 많이 들었다니까.
하이라이트만.
네.
나의 이 마음이 내게 전해질까?
음.
한 걸음 다가가 다시 전해볼까.
다시 전화. 네. 아, 인정하겠습니다.
네, 그쵸?
네.
네, 그 노래 좋아요.
아, 진욱이가 불렀으면 또 좋았겠다. 이거는.
형이 불러서 좋은 거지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의 키워드 인터뷰 다 마무리가 됐고요.
<laughs> 네. 네.
저희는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안녕.